참 인생 말년에 완전히 그냥 꼬여버린 한덕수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 16시간 조사받고 귀가를 했거든요.
음.
한덕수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로 곧 구속영장 청구될 것 같습니다. 어떤 혐의들을 받고 있는지 한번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계엄에 가담, 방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계엄 선포 전후 의사결정에 관여했다. 이런 혐의.
근데 국무회의 소집도 선별적으로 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불법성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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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왜냐하면 의결권을 방해한 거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예.
자, 그리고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거 그
강의구가.
사후 계엄 선포문.
강의구랑 같이 해가지고 사인까지 했다가 그거 해갖고 폐기해버렸죠.
그렇습니다. 폐기했죠. 그렇죠. 그리고 위증입니다. 국회 헌재에서 계엄 선포문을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취지로 끊임없이 얘기했죠.
네.
뻥으로 드러나고 있고요.
집에 가니 뒷주머니에 꽂혀 있더라 그거잖아요, 그게.
예, 그 CCTV로 딱 걸렸죠. 아유, 그 나이 먹고 그 걸리면 얼마나 민망할까.
아,
<laughs> 거짓말이.
그리고 최신 버전으로 국회 계엄 해제 표결 방해 혐의도 받고 있는데요. 계엄 당일에 국힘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와 통화를 했습니다.
네, 통화했었어요.
국회 계엄 해제 의결에 관여한 혐의, 이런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그 CCTV에 잡혔잖아. 문건 이렇게 해갖고 갖고 나오는 거.
네. 두무대기.
그거 폐기 자기가 했다고 자백을 했더라고요. 예, 특검에서 그 폐기했다고 자백했어.
그것도 범죄인데. 예, 예.
아, 그래요?
예, 굉장히
오.
잘했네.
심각합니다. 한덕수 뭐 이 정도 혐의면 무조건 구속이잖아, 이거는.
아니 지금 구속영장 청구가 너무 늦은 거고요. 사실 구속영장 발부의 사유는 정말 차고도 넘치기 때문에 특히나 이 증거인멸과 관련해서 빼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덕수에 대해서는 뭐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는 구속영장 청구될 것 같고 들어간다면 저는 뭐 거의 무리 없이 발부될 걸로 봅니다.
네,
오늘 새벽에 이제 조사 끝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시 22일에 또 불러요.
또 불러. 예, 네, 이제는 마지막
그때가 이제 사회에서 그렇죠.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넥타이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덕수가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를 어제 처음 조사받았다는 거잖아요. 그 전에 왔을 때는 윤석열이가 뭘 했는지를 중심으로 조사를 받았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해가지고 꼬리를 시키면 되는 거고, 그간에 다 잘 아시겠지만 한덕수의 주장은 나는 말리려고 했다.
네, 네, 예, 끝나는 거지.
근데 말을 안 듣더라 이런 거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알고 보니 윤석열이가 챙기지 않은 거를 한덕수가 뒤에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주워가지고 이것도 있는데요. 이거 챙겨가세요.
<laughs>
이거 놓고 가시면 안 돼요. 이러고 있었더라. 이렇게 된 거지 지금.
네, 맞아요. 이거 끝났어. 이건 중요 임무 종사자야.
그렇죠.
야, 중요무조.
뭐 방법이 없어. 이제 끝났고요.
어.
저는 그런데 항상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뭐죠?
유인촌 문체부 장관이 나쁜 짓을 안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데, 아니 어떻게 이 내란 관련해서는 이 유인촌이가 어떻게 나쁜 짓을 안 했을까?
음.
난 그게 좀 혼자서 되게 궁금했거든.
네.
나쁜 짓 안 하기 쉽지 않은 사람인데 걸렸습니다.
나왔어요?
나왔어!
자, 12월 작년 12월 3일 밤 11시 10분입니다.
와. 내란의 밤 때.
내란의 밤.
내란의 밤. 자, 한덕수 총리랑 유인촌 장관이 3분 정도 통화를 합니다. 근데 이 시기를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중요해.
11시 10분.
11시 10분 국무조정실 소속의 호모 비상기획관이 당직 총사령관실에 연락을 해가지고요. 각 청사 등 출입문 폐쇄와 출입자 통제를 통보한 바로 그 직후에 한덕수와 유인촌이 3분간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통화 이후에 바로 한예종의 폐쇄가 이루어집니다.
아, 폐쇄됐거든, 실제로.
실제로 폐쇄가 됩니다.
한국예술 종합학교.
예.
저거 실제 폐쇄됐거든요.
그러면 유인촌 장관이 요 폐쇄에 일정 부분 좀 역할한 게 아니냐, 이렇게 충분히 추정이 가능한 대목.
와. 아니, 한덕수가 그 바쁜 11시 10분에 유인촌한테 무슨 전원일기 페이 물어보냐고 전화했겠어?
그렇죠.
전원일기 개런티 물어보겠냐고. 이거는 진짜 걸린 거잖아.
아니 한덕수 되게 바빴거든요. 왜냐하면 막 그 추경호랑도 통화하고 당시 정무수석이랑도 통화하고
맞아요.
그래.
윤석열하고도 통화하고 막 정신없었거든요.
강의구하고도 통화하고.
강의구하고도 통화하고.
예.
그런데 유인촌 장관이랑 3분 통화했어요.
걸린 거야.
걸렸죠 이제.
이거 실행에 옮겼어.
나경원의 설명에 의하면 전화를 저렇게 했을 때는 미리 못 알려줘서 미안하다고 전화했다는 거잖아.
예.
나경원 얘기.
나경원은 그렇죠.
참 이것들 하여튼 말 만들어내는 거 보면
야, 이거 걸린 거야.
그럼 이거 전화하고 바로 또 추경호랑 통화한 걸로 보이는데 시간대를 따져보면은.
예.
와.
급하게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덕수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유인촌이 걸린 거야.
유인촌.
왜냐, 유인촌은 만약 이 전화 받고 한예종 폐쇄를 본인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만약에 그러면 이건 내란을 실행한 자입니다.
그렇죠. 아주 깊숙이 실행한 자죠.
그러네.
계산기 때려.
아니 이거는 계산기가 아주 간단한 게 그냥 내란죄로 이거는 같이 공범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유인촌 장관 같은 경우는 아무 관련 없는 것처럼 그동안에 행동을 해왔었잖아요.
와.
뭐 새 정부의 국무회의도 참여라고 했었는데 이제 하나하나씩 드러나잖아요.
예. 네.
그럼 저는 유인촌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사각지대에 있는 우리가 아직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 이 부분까지도 지금 빨리 좀 수사가 더 확대돼야 되지 않을까.
와.
근데 개인적으로 추정 한마디 해도 됩니까?
유인촌 딱 걸린 거죠 지금.
추정하십시오.
왜 한예종 폐쇄를 지시했을까? 다른 무슨 청이라든가 이런 데 폐쇄됐다는 얘기는 아직 구체적으로 안 들려오고 있잖아요.
네. 네.
국립대 다른 것도 다 놔뒀잖아요, 그냥.
그렇죠. 근데 한예종을 왜, 한예종 실제로 폐쇄가 됐거든요. 근데 한예종 석관 캠퍼스가 예전에 안기부 건물이었어요.
그 뭐 활용하려고 그랬다 이렇게 추정하시는군요.
그러니까 그 안기부 건물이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굳이 한예종을 딱 찍어서 폐쇄를 하라고 했으면은 뭐 사람들 잡아다가 뭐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려고 했었나?
조사실.
왜 굳이 한예종을 폐쇄를 하려고 했을까? 이 부분은 좀 저는 좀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민국장님 말씀해주신 그 한예종 폐쇄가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죠.
네.
저도 솔직히 아니 왜 그랬을까가 잘 안 잡혀요. 근데 폐쇄를 한 건 맞고 한 목적 자체가 말 그대로 어떤 뭐 장소가 부족해서 사람들 더 끌어와서 늘려고 혹시 또 폐쇄를 시킨 건지 아니면 뭐 또 다른 목적도 숨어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수사를 좀
네.
그러니까요.
확대해서 좀 펼쳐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근데 가능성이 있어. 아, 여기가 안기부 장소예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옛날에 안기부 건물이었어요.
와, 이거는 굉장히 아니, 지금 5년 만에 처음 예리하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잖아. 와, 이거 예리한데?
매우 설득력 있는 추정이라고.
와, 유인촌 중요임무 종사자 등극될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 야, 그런데 저 뻔뻔하게 최근까지도 자리 있으면서 국무회의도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국무회의 들어갔잖아.
넥타이 메고 악수하고 하더라고요.
넥타이 메고.
최근까지도.
와, 유인촌도 잡아야 돼.
유인촌도 이제는 아주 강력한 게 걸린 것 같습니다.